어, 요즘에 여러분들이 투사 관련해가지고 조금 그래도 관심도가 옛날보다는 조금 올랐잖아요. 아무래도 리부트 한다고 한다 보니까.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리니지 무기 백과사전. 현실에 진짜 중세시대 때 체인 소드 가지고 진짜로 전투를 했을까? 정확하게 말하면 없대. 리니지에 나오는 체인 소드는 상상 속의 원거리 검이래요. 시구루이라는 애니메이션 아십니까? 이게 검 칼자루면 여기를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고 때리는 검법이 있거든요. 칼 길이를 길게 해서 내가 갖고 있는 한손검 어, 아니면 또는 장검 그거에 대한 사거리를 더 늘려갖고 때린다라는 거에 모티브를 받았다고 해요. 그리고 우리 그 어렸을 때 플레이스테이션이랑 그 오락실에서 소울 칼리버 게임 아시죠? 거기서도 나왔던 건데 아이비라는 친구의 무기로도 나왔다고 합니다. 이거는 좀 많이 봤죠. 닌자물이나 사무라이물 그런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 보면은 이거 돌리는 사람들 많이 나와요. 이런 것들 쇠겸, 쇠겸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제 리니지로 넘어오면 체인소드 리니지 리마스터에는 용기사, 리니지엠에는 투사만이 사용할 수 있는 전용 무기다. 근거리 격수 중 우월한 사거리라는 컨셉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옛날 두 칸 공격. 근데 요즘에 그런 것들이 너무 사라지다 보니까 너무 침범을 많이 당했잖아요. 그런 컨셉이나 장점이 없어졌다고 보인다고. 아니 솔직히 여러분들 뭐 물론 이제 이거 이건 헛소리기는 하지만 투사 세 칸이 맞아요? 너도 나도 세 칸인데 그랩을 잡고 이득을 보려고 하는데 그랩 잡고 이득 안 보고 둘이서 같이 때려요. 혼자가 아니라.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사거리 좀 늘려줘야 된다고 나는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이고, 근데 지금 이 얘기를 왜, 왜 꺼냈냐. 투사를 하게 되면 이제 첫 번째 가장 중요시 생각하는 게 무기 초이스잖아요. 요게 좀 유래가 좀 있기는 있어요. 옛날에 투사 같은 경우는 처음 출시됐을 때 체인소드의 공속이 양손검급이었어요. 너무 느렸었어요. 예전에 투사 처음 출시됐을 때는 정말 오히려 chainsword를 안 썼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투사는 chainsword를 써야 됩니다. 이게 지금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갈 건데 마땅치가 않아요. 요즘에 희귀무기 같은 경우는 이런 탭의 오시리스 한손검이 새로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chainsword에도 탭의 오시리스 chainsword 하나가 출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합니다. 파템으로 봤을 때 고질적으로 안 좋은 부분이 이 정도 스펙이신 분들은 손상되는 몹을 잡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이게 아예 없어요. 없어가지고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마족 chainsword를 만드시는 분들이 많았거든. 왜냐면 손상 방지를 하려면 진입장벽이 악체까지는 올라가야 돼요. 요즘에는 이제 블러드스타커 이거 달아줬죠. 옛날에는 없었습니다. 이거 희귀무기이신 분들이 대다수 새로 나올 탭의 오시리스 chainsword를 많이 쓰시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chainsword를 쓰시는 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양손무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방패 못 차겠죠. 가더를 착용하셔야 되는데 이게 좀 저렴하기는 해요. 근데 매물이 없어.
스펙이 낮으면 그냥 같은 가격 대비 인챈트 높은 체력 가더 쓰는 게 제일 좋아. 나머지 분들은 이제 뭐 좀 더 올라가면 수호 가더 눈에 보이고요. 피닉스 가더에 눈독 들이지 마세요. 이게 맞아요, 여러분. 뭐 더 이상 올라가면은 뭐 샌드엄 가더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여기는 이제 입맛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고, 영웅 무기가 이제 여러분들 좀 머리가 지끈지끈 할 겁니다. 이번에 리부트 되면서 무기까지 만져줄지 안 만져줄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극한의 chainsword가 Ice Eruption이 피흡수가 되는 걸로 변경이 된다면 아마 블러드서커는 장점이 없어질 거예요. 지금 이 Ice Eruption이 리니지 리마스터랑 다르게 피흡수가 안 되고 어, 데미지만 나가다 보니까 데미지도 별로예요. 지금은 안 씁니다. 근데 혹시라도 만져준다면 쓸 수 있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왜냐면 지금 작은 대상 데미지가 제일 높긴 높거든요. 그리고 리니지 리마스터에 있는 할파스라는 스킬 같은 경우는 작은 대상 데미지 기준으로 카베팅 데미지가 좀 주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극체가 이런 부분은 좀 괜찮을 수 있지만 옵션이 좀 별로라서 Ice Eruption이. 그래서 영웅 무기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그냥 블러드서커 선에서 정리가 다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전설로 넘어오게 되면은 아 이거는 뭐 그냥 티어를 나눠놨기 때문에 아우라키아 chainsword가 갑이죠. 신성검사의 스턴이 새롭게 리뉴얼 되면서 더 디바인에 어, 신성검사의 스턴이 들어간 대상을 때릴 때 언데드 추가 데미지가 있는 무기로 때리는 게 확실하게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지금 섬멸자 chainsword 삼 티어 같은 경우는 재질이 황금이고요. 오시리스 chainsword 같은 경우도 재질이 금입니다. 그 다음에 아우라키아 chainsword가 신성검사 더 디바인 때 싹 바꿔줬죠. 일 티어 무기들 재질을 오리아르콘으로. 요거 요거 또 물건이야. 아 다이아가 좀 모자르다라고 하면 이제 밑에 단계로 봐야 되는데, 삼 티어에 있는 섬멸자 chainsword는 Crimson Vortex라는 디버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삼 tier의 그랑카인 분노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시리스 chainsword 테베카우스가 적용이 되고요. 그랑카인 분노도 똑같이 달려 있는데 이 tier로 적용됩니다. 이거는 그냥 봐도 오시리스 chainsword가 훨씬 좋죠. 중요한 건 이걸로 끝이 아니라는 거지. 추가 데미지와 작은 대상 데미지와 피어 적중률과 힘, 강화 데미지까지 다 넣었을 때 그러면 데미지가 총 얼마나 되냐 준비했습니다. 내가 이걸 위해 빌드업을 했지. 자, 초당 때릴 수 있는 속도 몇 초냐? 일 초에 일 점 이칠일 대를 때립니다. 그것까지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변신하고 촐기 먹고 Bloodlust하고 드진까지 먹은 공속까지 버프 공속까지 다 더해서 포 안 쓰고 평타 쳤을 때 초당 데미지를 구한 겁니다. 추가적으로 하나 더 봐야 될 거는 이거예요. 약점 노출이 쌓입니다. 각 무기마다 쌓이는 확률이 달라요. 일반 같은 경우는 약노 백 대 때리는 동안 한 번도 안 쌓였어요. 고급은 백 대 때리는 동안 서른한 번. 그런 식으로 각각의 무기의 등급마다 약점 노출이 쌓이는 확률이 다르고, 근데 저거는 확률이 애매해가지고 여기다 넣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먼저 드리는 말씀은 구마족 chainsword가 구악체랑 비슷할 것이냐? 일단 기본적인 초당 데미지 디피에스만 보더라도 딸립니다. 근데 여기에 플러스 알파 약노 쌓일 확률. 자, 그럼 십이 마체로 만들어보자고. 그러니까 좀 비슷합니다. 약점 노출 쌓일 확률까지 계산하면은 이거 십이 마체도 구악체랑 게임이 안 된다는 얘기야. 아무리 인챈트 높은 그 전 단계 등급의 무기더라도 그 다음 단계, 그 높은 더 다음 등급의 무기를 따라갈 수가 없다. 구악체랑 칠섬체랑 차이도 어마어마합니다. 십이 악체 정도는 돼야 되는. 여기까지 하면은 디피에스가 이제 칠섬체를 초과하면서 조금 괜찮아진 거지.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 약점 노출 확률, 전설 무기가 더 높을 수도 있다는 얘기. 거기다 추가로 피어 적중률이나 Crimson Vortex나 이런 것까지 다 생각하면은 십이 약체도 칠섬체한테 안 됩니다. 그럼 이제 중요한 건 오체랑 섬체는 비교를 해봐야 돼요. 이 티어 무기인 오체가 디피에스가 아주 조금 더 높아요. 이거를 근댐으로 환산하면은 데미지를 한번 일 올려볼게요. 데미지 일 차이네. 근데 근데 여기서 가격도 우리가 따져봐야 된단 말이야. 칠섬체는 저렴할 거고 삼 티어니까 이 티어인 오시리스 chainsword는 비쌀 거라고? 와, 가격이 얼마 안 하네. 어, 헬바인 비수 삼만 칠천쯤 하네. 만다이아 차이라고. 야, 만다이아의 근댐 일 정도 이득 보는 거는 어, 사냥은 가성비 섬체가 더 좋은데 전투는 저 가격을 치르고더라도 오체를 가져와야 됩니다. 같은 인챈트면 명중이 기본적으로 삼 차이가 나요. 상대방 방어구 십이 방도 떨굽니다. 이거 피어 적중률도 좀 다를걸요? 이 퍼센트 차이. 그리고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할파스의 기본 개념으로 보자면 어, 세 배라고 쳤을 때 그래도 데미지 한 삼 정도 더 높아요. 파페팅 데미지가. 그렇다고 섬멸차 chainsword가 완벽하게 사냥 무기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얘도 당연히 전투가 가능한 전설급 삼 티어 무기입니다. 와, 크로노스 공포는 야, 얘는요 아우라키아 chainsword 일 티어 무기가 십삼 정도 되면 이제 디피에스가 따라가는데 여기에 카오스 크래시 터지는 거 추가적으로 디피에스로 환산하고 Erase, Immune, 유틸성까지 가져다 대면 와, 이거는 진짜 크로노스 공포 그냥 미친 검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무기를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전설 무기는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잘 골라주시면 될 것 같고, 영웅 무기는 불서선에서 정리, 그리고 희귀 무기는 여기에는 없지만 어, 새로 나올 탭의 오시리스 chainsword 선에서 정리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투사 이번에 새로 나올 리부트 많이 기대가 되는 와중에 무기 정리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방어구 정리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방어구도 신경 쓸 게 많아.